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한 달 내내 매주 다른 꽃을 볼 수 있는 서울근교 봄꽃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모두 서울근교에 있어서 당일치기로 편하게 다녀올 수 있는 곳들인데요. 복숭아꽃 터널이 동화 속 풍경을 만드는 카페부터 형형색색 튤립과 겹벚꽃이 어우러지는 정원, 산을 붉게 물들이는 철쭉과 진달래, 많이 알려지지 않은 꽃축제까지 소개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부천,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입니다. 부천 자연생태공원에 위치한 수목원입니다. 이상세계인 무릉도원을 구현한 도시형 수목원으로 절리석의 기암 절벽과 폭포, 연못과 분수대들이 시원스러운 풍경을 만드는 곳인데요. 사월에는 튤립과 함께 형형색색의 봄꽃들이 조형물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며 동화 속 한 장면을 거니는 듯한 꽃길을 만듭니다. 정겨운 풍경의 농경 유물 전시관도 재미있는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편안하게 둘러볼 수 있고 장애물이 없는 길로 휠체어와 유모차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 토리상점은 매점 겸 카페로 운영됩니다. 올해는 사월 팔일부터 삼십일 사이 봄꽃 전시회가 열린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부천 자연생태공원에는 부천식물원과 자연생태박물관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부천식물원은 열대식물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자연생태박물관은 살아있는 곤충, 물고기와 같은 생물을 만나며 커다란 공룡 모형 전시관이 있어서 아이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 까치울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객들에게도 접근성이 좋고 입장료도 저렴해 부담없이 방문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용인 가실벚꽃길과 호암미술관입니다. 용인 가실벚꽃길은 에버랜드와 호암미술관 사이 약 이백 미터 펼쳐진 벚꽃 터널인데요. 서울에 벚꽃이 떨어질 때쯤 만개를 시작하기 때문에 늦게까지도 벚꽃놀이를 즐길 수 있어서 더 매력적입니다. 만개 때는 차량이 줄을 지어 도로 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이른 오전과 늦은 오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행로는 흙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보행 약자도 이동이 가능한데요. 고개를 돌리면 호수와 연분홍이 물결치는 산이 황홀경을 만든 모습을 보며 걸을 수 있습니다. 호암미술관 입구에 다다르면 루이스 부르주아의 거대한 거미조각 마망이 압도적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유명한 포토스팟이니 사진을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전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호암미술관도 함께 방문하시면 좋은데요. 삼성그룹의 창업자인 호암 이병철 선생에 의해 천구백팔십이 년 개관한 미술관으로 방문하실 분들은 사전에 예매하시길 바랍니다.
미술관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수변 광장에서 돗자리와 도시락을 가져와 피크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암미술관의 대표적인 스폿인 전통정원은 우리나라 전통정원의 멋을 그대로 보여주는 곳으로 포근한 정서를 느낄 수 있는데요. 칠백여 평에 식재된 매화나무 숲도 인기가 많습니다. 전시관에는 수준 높은 전시를 진행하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한국 회화사를 대표하는 화가이자 진경산수화의 대가인 겸재 정선의 회화를 조명하는 대규모 기획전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이천 카페 도화지입니다. 초록들판 위에 복사꽃 터널이 꽃대궐을 만드는 카페입니다. 카페로 향하는 길에 만나는 과수원마다 하얀 배꽃과 분홍빛 복숭아꽃이 만발해 가는 길조차 아름다운 풍경화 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카페에 도착하면 단정한 콘크리트 건물이 방문객들을 맞이해주는데요. 입구로 가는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베일에 가려졌던 복숭아 꽃밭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한쪽 벽면은 통창으로 설계되어 과수원의 풍경을 한눈에 담아내고 곳곳에 포인트가 되는 소품들로 인테리어를 해 카페를 즐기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과수원으로 나가보았는데요. 허리까지 내려온 복숭아나무 가지들이 진분홍빛 터널을 만들며 마치 물감으로 채색한 듯한 환상적인 풍경을 선사합니다. 복숭아꽃은 벚꽃보다 개화 시기가 늦어 봄의 설렘을 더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 카페 건물의 루프탑에는 건축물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되어 있어 포토존에서 인생샷을 남겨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용인 자작나무 숲 카페 베툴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문을 연 신상 테마 정원으로 개장과 동시에 방문객이 몰려 한 차례 몸살을 앓았던 곳입니다. 이십만 평 규모 중 이만 오천 평을 정원과 부대시설로 개방했는데요. 유럽풍 정원에는 화단마다 색색의 꽃들을 식재해 놓았고 아름다운 조경수들이 어우러져 산책하고 싶은 길을 만들어냅니다. 튤립뿐만 아니라 가로수를 겹벚꽃으로 심어 이색적인 풍광을 연출하고 아기자기하고 화려한 조명들은 마치 테마파크를 연상시킵니다. 인공폭포와 연못, 전망대, 온실까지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자작나무 숲은 아직 식생이 어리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온실과 연결된 건물은 다양한 양식 메뉴를 선보이는 레스토랑 까사이며 그 뒤편으로는 호수를 따라 데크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서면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펜션과 메타세콰이어길, 반려견 운동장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백이십 평 규모의 베이커리 카페 베툴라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넓은 실내와 통창이 개방감을 줍니다. 이 층에도 취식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는 풍경을 멋지게 담아내는 다락방 같은 아늑한 공간이 있고 인공폭포와 전망대를 바라보는 루프탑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육천 원부터 팔천 원 사이이며 베이커리 카페답게 다양한 빵을 판매합니다. 다섯 번째는 인천 인천대공원입니다. 사계절 언제 방문해도 자연의 변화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연간 사백만 명의 시민들이 찾는 수도권 대표적인 휴양공원입니다. 무장애 여행지에 입장료도 없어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인데요. 봄이면 수령 사십 년 이상 된 왕벚나무 팔백여 그루가 일 점 이 킬로미터에 걸쳐 줄지어 벚꽃 터널을 만들어냅니다. 부지가 워낙 넓어 다 둘러보려면 많은 체력이 필요한데요. 벚나무길은 중앙호수에서부터 남문까지 이어지니 지도를 참고해 동선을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남문 방면에는 어린이 동물원도 위치해 있는데 이곳 역시 무료로 관람할 수 있어 함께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호수 주변에는 트릭아트존과 반지 조형물 등 다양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고 수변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잔잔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하기 안성맞춤입니다. 방문 시기를 잘 맞추면 튤립과 벚꽃이 함께 개화한 모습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공원 내 매점도 운영하고 있는데 즉석 라면도 판매하고 있어 간단하게 요기하기도 좋답니다. 인천대공원 삼 번 출구를 이용하시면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과천 렛츠런파크입니다. 야간까지 즐길 수 있는 벚꽃 명소로 지난해에는 무려 삼십만 명의 상춘객이 다녀갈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봄과 벚꽃, 경마공원의 정취가 어우러진 이색적인 포토존이 가득한데요. 입구에서부터 약 일 킬로미터 이어진 하늘을 뒤덮은 벚꽃길이 낮에도 황홀한 풍경을 만들지만 밤에는 벚꽃 사이로 등불과 야간 조명을 설치해 환상적인 야경을 선사합니다. 올해는 사월 사일부터 십삼일까지 벚꽃 축제를 개최하며 야간 경마는 토요일 이십 시까지, 벚꽃 축제는 이십일 시까지 진행되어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에는 다양한 이벤트와 즐길거리, 플리마켓이 열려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키는데요. 올해는 편의를 위해 큐알 시스템을 도입한 푸드트럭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부천 원미산 진달래 동산입니다.
삼만 평 규모의 동산에 약 삼만 그루의 진달래가 물결치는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매년 사월이면 온 산이 진분홍색으로 물들어 환상적인 풍경을 선사하는데요. 곳곳에 다양한 구조물로 포토존을 마련해 더욱 풍성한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시기를 잘 맞춰 방문하면 개나리와 벚꽃, 진달래가 어우러진 화사한 봄의 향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원미산은 백육십구 미터의 완만한 산으로 산책하듯 꽃구경을 즐길 수 있지만 계단과 언덕이 있어 보행 약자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앙 잔디정원에서는 돗자리를 가지고 와 봄 소풍을 즐겨도 좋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해 대중교통을 이용해 방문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덟 번째는 당진 카페 피어라입니다. 초록의 청보리밭과 벚꽃길로 봄기운이 가득한 정원 카페입니다. 청보리밭을 배경으로 예쁜 포토존을 만들어 놓아 자리 경쟁 없이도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고 파라솔 아래 취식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 여유롭게 풍경을 즐기며 쉬어갈 수 있습니다. 벚꽃이 떨어지면 청보리도 더욱 자라나고 백여 그루의 겹벚꽃이 피어나기 시작해 봄의 정취를 오래도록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카페 건물은 본관과 별관으로 나뉘는데요. 카운터가 있는 본관은 취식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이 층은 루프탑으로 운영하며 주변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벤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각지붕이 특징인 별관은 취식 공간으로만 이용되며 팔 세 이상부터 이용이 가능한데요. 사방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 여유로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육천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커피와 곁들여 먹기 좋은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아홉 번째는 군포 철쭉동산입니다. 이십만 그루의 철쭉이 분홍빛으로 온 산을 뒤덮으며 압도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철쭉동산은 가파른 지형으로 계단을 이용해야 하지만 중간중간 벤치를 설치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하였고 특별한 포토존을 찾을 필요도 없이 만개한 철쭉을 배경으로 서기만 해도 어디서든 인생샷을 건질 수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와 연결된 완만한 전망 데크길을 이용하면 철쭉동산의 가장 높은 곳까지 계단 없이도 이동할 수 있으니 보행약자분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해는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축제가 열리며 축제 기간에는 다양한 부스에서 각종 행사가 열려 더욱 풍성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사 호선 수리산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이면 방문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부천 춘덕산 복숭아꽃 축제입니다.
부천시의 대표적인 봄꽃 축제 중 하나로 개화 시기에 맞춰 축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는 사월 십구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역곡 양묘장으로 사용되는 부지에 사백육십여 주의 복숭아나무 꽃이 만개하면 그야말로 장관을 이루는데요. 비록 축제 규모는 크지 않지만 다른 곳에서 보기 힘든 독특한 풍경을 자아내 매력적입니다. 꽃밭 사이사이 아기자기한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으니 사진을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월 한 달 내내 즐길 수 있는 서울근교 봄꽃 여행지 열 곳 소개해드렸는데요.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진 꽃과 함께 화사한 꽃길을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YuriSoriTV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멤버십 전용 게시판과 익명으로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하는 솔직한 리뷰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